혹시 피해자 신장 수술했었나?
네, 네 달 전 급성 신우염으로 왼쪽 신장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.
근데 어떻게 범인이 센터 직원의 수가 의뢰 연락처를 알았을까요? 그건 아직 파악되지 않았어요.
다른 센터 직원도 조사 중입니까? 뭐 공범 가능성도 있을 거 아닙니까?
네, 그래서 사장하고 다른 직원까지 알리바이 조사 중입니다.
이쯤 되면 뭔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한 선생님?
어, 나는 뭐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뭐가 막 나오는 줄 알아요?
뭐 맨날 딱딱 나오더만.
뭘 또 맨날 딱딱 나. 어휴, 얄미워 정말.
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어, 깜짝이야.
한진우 교수님은 구 회 말 사 번 타자 이승엽 같은 분이십니다. 구 회 말 투아웃에서 역전 만루 홈런을 날리시는 그런 분이시란 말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
한군 왜 그래? 한군 나 봐봐. 그거 아니야. 그러지 마. 안 줘.
아니, 교수님한테.
왜, 왜 그래? 오버야 그거. 아니야 아니야 안 줘. 괜찮아. 아니.